이야, 그렇지. 오이구. 우와. 안녕하세요, 점프로입니다. 저번 주 목요일부터인가 금요일부터 월요일까지 조황이 되게 좋았습니다. 제일 못 잡는 사람은 10수, 그 밖에 막 30수, 40수, 50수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이제 외바늘도 좋지만은 바닥이 깨끗하면은 쌍바늘에 지렁이하고 글루텐을 같이 섞어서 사용하면은 입질이 훨씬 빠릅니다. 마리수 조과도 훨씬 뛰어나고 씨알 좋은 붕어하고 마리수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점프로 떼붕어 TV 시작하겠습니다. 이야,
사진 찍어달라고 폼 잡잖아요. 아, 때문에 안 찍어주고. 사진 찍어달라고 폼 찍어달라고 그러는데 안 찍어주고.
이야, 한 8, 9치 되는 것 같습니다. 정흡입니다. 정흡.
여기 있어, 없어.
어분 글루텐에다가 오징어 어분을 섞었는데 이렇게 나오네요. <laughs> 이야, 멋지게 올려졌다. 우와, 우와. 자, 너는 뭘 이렇게 많이 먹었냐? 아, 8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우와, 좋다, 좋아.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우. 자, 지금 2번, 3번에는 쌍바늘에 이제 지렁이하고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썼는데 그쪽에서 입질이 좀 빠른 것 같습니다, 지금. 자, 글루텐으로 유인하고 지렁이로 잡고. <laughs> 뭐냐? 그렇지, 붕어였구나. 으아, 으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8치입니다. 어신님, 이게 붕어라는 거예요. <laughs> 자, 찌를 몸통까지 올려줍니다. 아, 저녁 먹고 나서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걱정을 했는데 9시 돼가니까 이제 바람이 좀 잦아드네요.
그렇지. 자, 역시 또 쌍바늘에 또 올라왔습니다. 아, 이번엔 구루텐을 먹었습니다. 자, 7치 고맙다. 큰 사이즈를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집중해가지고 큰 놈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이야, 사이즈 된다. 우와, 사이즈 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오, 좋아. 오, 사이즈 된다. 우와. 이야, 사이즈 되는 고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이야, 멋있게 올려졌습니다. 아주. 우. 역시 이거는 지렁이를 먹고 나왔습니다. 쌍바늘에. 아, 이쪽에 6번대에서 하도 입질이 없어가지고 바늘을 하나 더 달고 했는데 이렇게, 오, 월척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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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31. 자, 우와, 멋진 31 하나 나왔습니다. 오, 우와, 이쁘다. 우와, 들어가 있어라. 고맙다. <laughs> 이야, 우와, 좋아. 오, 멋있게 올려줬어. 참 이상합니다. 이게, 아, 좀 던져놓은 지 한 30분 정도 되면은, 아, 떡밥이 다 떨어졌겠지? 갈까 말까 하면은 그냥 망설이고 있으면 여지없이 그냥 올라오고 <laughs> 버리네요, 항상. <laughs> 오이, 좋아, 좋아, 좋아. 미끼 갈아주는 사이에 옆으로 쫙 쬐버리네요. 몸통까지 올리고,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홉치입니다. 아홉치예요. 안 돼. 아니야, 좀만 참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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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아, 아홉치입니다. 그렇지. 야, 오래간만에 옥수수 어분 그릇 하나 먹고 나오네. 그렇지. 너는 좀, 야, 오래간만에 옥수수 어분 그릇 하나 먹고 나오네. 그렇지. 너는 좀 뜰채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다. 우와.
멋지게 전자탑재를 끝까지 올려줬습니다. 우, 이게 뭐냐, 쌍바늘은 아닌데, 우와, 한 8치 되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멋지게 올려줬네. 어이구, 고맙다. 우와. 힘쓰지 마라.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올라오세요. 자, 7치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laughs> 요것도 미끼를 갈아줄까 말까 했는데 또 나오네요. <laughs> 자, 4번, 6번, 4번, 6번. 누가 먼저 올라올 거냐? 자, 4번이냐, 6번이냐? 빨리 올려, 아무나. <laughs> 아, 못 올리네. 자, 4번, 6번, 4번, 6번. 누가 먼저 올라올 거냐? 자, 4번이냐, 6번이냐? 빨리 올려, 아무나. <laughs> 4번, 6번 했더니 네가 6번이 나와주는구나. <laughs> 일로 오세요. 그쪽으로 가면 감긴다, 이놈아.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오, 그렇지. 이야, 결국은 쌍바늘에 지렁이를 먹고 나왔습니다. 일고치. 으아, 이쁘게 생겼다. 뿅. 자, 2번, 6번. 요번엔 2번, 6번. 누가 먼저 올라오냐? 2번, 6번 빨리 올려. 2번, 6번 올려. 아, 못 올리네. 2번, 6번. 야, 네가 왜 올라오냐? 야, 네가 왜 올라와? <laughs> 아, 2번, 6번 했는데 내 4번에서 올라와 버리네. 2번, 6번 했더니 2번에서 먼저 올라왔습니다. <laughs> 우, 아우치야, 아우치. <laughs> 떨어지면 안 돼. 저저저저저저, 그렇지. 너는 뭘 먹었니? 바늘이. 너는 구루텐을 먹었구나. <laughs> 고맙다. 아우치입니다. 이야, 멋지게 올라주셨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오, 오, 너는 뜰채에 들어가야겠다. 안 되겠다. 너는 뜰채에 들어가야겠어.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힘이 장사네. 어이구야. 으아. 으아. 이야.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우와. 빵빵한 아우치입니다. 이야, 멋있다. 우와. 우와. 자, 고맙다.
좀 더 굵은 사이즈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4자 한번 잡아보고 싶어요. 또 <laughs> 멋지게 쌍바늘에 나왔습니다. 너는 몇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 너는 9치구나. 9치가 한 마리 아니고 8치네. <laughs> 우와, 이걸 또 뭐 먹었니? 지렁이를 탐한 8치입니다. <laughs> 지렁이를 탐한 8치. <laughs> 바쁘다 바빠. 으아. 일로 오세요. 7치입니다. 또 나왔어요. 무지하게 바쁘게 나와요. 아우, 오래간만에 외바늘에 나왔습니다. 옥수수 어분 글루텐을 먹었습니다. 7치 숑. 자, 아침 낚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한 대 넣자마자 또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7치입니다. 이 남풍이 불어가지고 녹조가 이쪽으로 다 밀려왔네요 또. 아. 자, 두 번째로 나오는 이쁜 붕어입니다. 일곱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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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치. 지렁이가 없어서 큰일이다. 으아, 이쁘다. 에이씨, 꼭 딴짓하면은. 오, 요건 9치 되는 것 같다. 오, 살짝 걸렸어. 우와. 이야, 붕어 이쁘다. 가는 데마다 이렇게 떼붕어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크다. 요번엔 좀 크다. 9시 되는 것 같다. 어이구. 으아. 오, 9시 되는 것 같다. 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아니, 이쪽, 그쪽으로 들어가면 안 돼. 이쪽으로 나와야 돼. 이쪽으로 나와야 돼. 이쪽으로 나와야 돼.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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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쁘다, 이쁘다. <laughs> 아우, 참 많이 나왔습니다. 슝. 어이구, 힘 좋다, 힘 좋아. 어이구, 힘 좋다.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이야. 자, 지금 한 10시 됐는데 잘 나옵니다. 잘 나와.
못했어.
올려, 올려, 올려. 좀만 더. 그렇지, 힘내. 우와. 바로 그냥 앞으로 오네. 오. 자. <laughs> 오, 옥수수 어분 그루텐을 먹고 나온 7치, 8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짜자자는 슝. 그렇지. 그렇지. 이야, 멋지게 올려줬다. 우와, 아우치 되는 것 같습니다. 이야, 오. 안전벨트까지 하고 나오는 아우치. 짜자자자자, 짜잔, 짜잔. <laughs> 이야. 짜자, 야야야야야야. 아, 올려봐. 그렇지. 쪽 포인트는 붕어가 이쪽으로 해서 이 본류권으로 이렇게 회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가 어신님 못 잡게 이쪽을 이제 회유하는 길목을 차단을 했습니다. 그때 저렇게 죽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어신님이. <laughs> 아주 통쾌합니다. <laughs> 8, 9치 월척까지는 여기서 싹 걸르고 어신님 자리에는 6치, 7치 이런 잔챙이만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laughs> 그리고 밤낚시에 많은 붕어가 나왔습니다. 큰 씨알은 4자 허리급은 안 나왔는데, 그래도 월척하고 이제 33 뭐 이런 해가지고 8, 9치, 밤에는 9치가 또 주종이었고, 그래갖고 손맛 아주 제대로 봤습니다. 그리고 <laughs> 잠시 후에 점프로 조과 한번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우, 떨어졌어. 우와, 떨어져 버렸어. 예. 예. 우와, 못 들겠습니다. 우와, 한 40수 넘는 것 같아요. 쩐프로의 떼붕어TV였습니다.